안녕하십니까, 장대성입니다. 한 나라의 운명은 그 나라를 리드하는 정치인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청년 리더 이준석 씨와 청년 정치인들에게 좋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청년 리더 이준석 씨와 젊은 정치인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성계의 겸손과 원대한 꿈을 배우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성계는 어떤 인물이냐? 조선을 창건한 왕이었습니다. 이성계는 칠백 년 전에 태어난 사람이었지만 국제 정세에도 뛰어나게 밝은 사람이었고 이 삼십여 년간 전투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상승불패 명장이었습니다. 그는 활쏘기는 신궁이었다고 하고 말을 타고 달리면 화살보다 더 빨리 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저자세로 겸손하였고 자기 아래 부하 장수들에게도 먼저 인사를 하고 예를 올리는 예의범절이 아주 깍듯한 분이었습니다. 부하 병사들의 막사에 들려서 부하 병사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부하 병사들과 격의 없이 농담을 나누는 그러한 아버지와 같은 장군이었습니다. 신분의 구별이 엄격했던 그 시대의 최고위 장군 이성계의 따뜻하고 겸손한 품성과 행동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다정하고 따뜻한 장수였지만 이성계의 마음속에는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무슨 꿈이었냐 하면 그것은 중국, 즉 중원을 정벌하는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 꿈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겸손한 생활을 하고 자기의 재능과 재주를 나타내지 않고 조용히 묵묵히 자기의 임무를 다하는 명장이었습니다. 그는 삼십 년간 국가가 전쟁의 위기에 빠질 때마다 기꺼이 목숨을 걸고 전장터에 앞장서서 나가 나라와 백성을 구했습니다. 그는 항상 따뜻하고 병사들과 부하장수들이 잘못을 해도 징벌하지 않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포용력이 있었던 장수였습니다. 젊은 문관들에게도 항상 겸손하게 먹이를 수였습니다. 나는 군인이니까 무식해서 아는 것이 없으니 항상 지도하고 가르쳐달라고 젊은 문관들을 존경했습니다. 이 당시 고려에서는 장수와 병사들뿐만 아니라 공부를 많이 한 지식인 사대부들도 이성계를 존경하고 그를 따랐습니다. 이성계는 고려를 찬탈한 것이 아니라 완전 부정과 부패로 문드러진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신진 사대부들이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했던 것입니다. 청년 리더 이준석 그리고 젊은 정치인들에게 이성계처럼 원대한 꿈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의 지도자 정도의 꿈을 갖지 말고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의 인류 국가를 만든다는 그런 원대한 꿈을 갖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원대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첫째, 이성계처럼 정신적, 육체적 강인함을 단련돼 있어야 됩니다. 국가가 전쟁과 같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맨 앞장서서 용감하게 목숨을 걸고 그 위기를 대처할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성계와 같이 젊은 정치인들도 한두 가지 분야에서라도 전 세계 어디에 가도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탁월한 능력을 쌓아야 되겠습니다. 미래학이라든가 언어 능력이라든가 외교 능력이라든가 이러한 분야에서 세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능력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나의 재주와 능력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그것을 감추고 누구에게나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빌딩의 경비원에게도 먼저 인사를 하고 환경미화원을 만나면 먼저 인사를 하고 예를 갖추고 나를 보좌하는 보좌관들, 비서들, 건물 안에서 잔심부름하는 분들에게도 항상 겸손하게 먼저 인사하고 존경을 하는 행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항상 천명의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 한 명이 무섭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즉 내부에서도 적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내부에서 적을 만들지 않으려면 이성계처럼 자기의 능력과 재주를 드러내지 않고 항상 누구에게나 겸손해야 됩니다. 이성계는 어, 친원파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이자춘도 친원파여서 함경도 지방에서 원나라 벼슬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자춘과 같이 이성계는 당시 국제정세를 살폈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인 원나라가 무너져 내리고 있다고 그들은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친원파에서 반원파로 돌아섰습니다. 고려 공민왕과 협조를 하여 원나라 세력을 함경도에서 몰아내고 동부면 병마사 자리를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정치인들은 세계 국제정세에 밝아야 됩니다. 이성계는 칠백 년 전에 태어난 사람이었지만 국제정세를 바로 직시하고 방향을 바꾸어서 고려에 협조를 하여 고려에 큰 공을 세우고 나중에는 조선을 창건하는 데 왕으로까지 추대됩니다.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한 후에도 원나라를 붕괴시킨 새로운 명나라와 동아시아의 정세에 대해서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이성계는 명나라가 조선을 계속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말과 여인들을 약탈하게 할 것을 예상했고, 그 예상대로 명나라는 조선의 군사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말을 뺏어가고 여인들을 강탈해 갔습니다. 이에 이성계는 말없이 속으로 명나라와 전쟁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한 군력은 반드시 힘으로 대결을 해서 이겨야 한다고 생각을 했죠. 겉으로는 중국에 사대하고 머리를 숙였지만 속으로는 중국과 전쟁을 할 국방력을 몰래 키워서 전쟁을 할 힘을 갖추었습니다. 즉 이성계는 외교와 국방력을 키우는데 상당히 유연하게 대처했던 사람입니다. 그 명나라 정벌은 천삼백구십팔 년 육십오 세의 이성계가 중풍으로 쓰러져 불발로 그쳤지만 젊은 정치인들은 이성계와 같이 세계를 무대로 하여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을 세워야 한다는 원대한 꿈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국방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 군대를 알아야 됩니다. 군대 경영은 국가, 기업 등 모든 조직 경영의 근본이고 기초이고 핵심입니다. 어떻게 군대를 모르고 세계 최강대국의 리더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또 국가가 전쟁이 난다면 전쟁을 수행할 군대를 제대로 지휘하고 통솔하려면 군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국방과 군대 그리고 전쟁사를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갈 여러 젊은 정치인들, 민주와 인권보장, 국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제력입니다. 경제력이 없이는 민주화도 유지가 될 수 없고 자유도 없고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정치인으로서의 최고의 덕목이 경제력을 키우고 세계 최고의 경제 대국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성계는 군인이었지만 이성계는 경제를 가장 중요시한 장수였습니다. 그는 군인이어서 사상과 철학을 잘 모른다고 판단하여 그때 당시 가장 공부를 많이 한 신진사대부, 즉 정도전, 조준, 윤소종 등의 뜻을 따랐습니다. 아, 그들의 뜻은 무엇이냐면 조선은 성리학과 왕도사상의 국가로 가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성리학과 왕도사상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덕목은 백성을 배불리 먹이고 백성을 뜨뜻하게 옷을 입혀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조선 통치 제도를 설계한 정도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자가 밥을 못 먹고 여자가 옷을 못 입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남자가 밥을 먹고 여자가 옷을 입어야 예절도 갖출 수 있고 법규도 지킬 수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즉 경제가 밑바탕이 되지 않으면 법도 유지될 수 없고 민주도 유지될 수 없고 자유도 유지가 될 수 없고 국방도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 젊은 정치인들, 경제를 공부하십시오. 인류 역사상 가장 인간을 번영시킨 제도는 자본주의 제도였습니다. 여러분들 자본주의 경제, 자본주의 경영을 공부하시고 자본주의 경제, 자본주의 경영을 이끌어가는 기업을 공부를 하십시오. 이성계는 장군 시절에 적을 포로로 잡으면 그때 관습대로 노예로 만들지 않고 교육과 훈련을 시켜서 고려 군대로 편입시켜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성계 군대는 외국인이 오십 퍼센트나 되는 글로벌 외인 부대였습니다. 이성계 글로벌 인력자원 경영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경제와 기업을 모르는 정치는 경제력을 망가뜨려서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를 만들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들, 위대한 대경제국가 한국을 만들기를 기원합니다.